여기 이제 같이 얘기하는 게 후분양제거든요.
네.
후분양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지금 후분양제의 논란이 뭐죠? 선분양제가 좋냐, 후분양제가 좋냐 이렇게 가잖아요.
네.
여러분 논의 자체가 잘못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논의 자체가 <laughs> 잘못됐습니다. 항상 모든 제도는 적응이 문제예요. 적응. 저는 개인적으로 선분양제의 문제점이 굉장히 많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투기를 가장 크게 일으키는 요인이 선분양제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양 물량, 이거를 공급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선분양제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선분양제도이기 때문에. 분양을 받았으면 이걸로 끝나고 그냥 이제 입주 과정만 남은 거죠. 이 사람 매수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이게 공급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게 똑 떨어져 있으니까 얘는 집이 아니잖아요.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거니까 아, 집이 아닌데 얘가 공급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착각하는 거죠. 이게 선분양제도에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제 일종의 착시 현상인 거죠. 공급이에요, 이게. 분양 먼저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10%만 내면 살 수 있는 투자자, 투기꾼들이 막 이걸 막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막 가격이 피가 붙고 막 올라가. 그러면 시장이 과열되죠. 이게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장에서 이 분양권이 투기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주요 요인이에요. 그래서 투기를 정부 입장에서 투기를 잡으려면 이 선분양 제도를 사실은 없애고 후분양으로 가는 게 맞아요. 가장 큰 부작용이 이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사실은 뭐 그 하자 뭐 이런 거에 포커스가 맞춰 있지만 하자는 중요하잖아요. 후분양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하자를 메꿀 수 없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하자의 모든 단계에서 일어나는 하자는 공정률 거의 90% 이상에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마감. 이 축대가 무너지고 기둥이 무너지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마감하는데 마감이 도배가 잘 됐네. 아니면 뭐 어디가 좀 허술하게 됐네. 이런 거잖아요.
스크래치가 있네.
그게 거의 8, 90% 단계에서 나는 건데 후분양이 여러분이 원하는 100% 후분양은 없어요. 지금 얘기되는 게 거의 60% 후분양이거든요. 여러분이 원하는 하자 이런 거를 어차피 여기서도 생기는 거예요. 똑같아요. 다르지 않습니다. 주요 목적은 사실은 투기를 잡느냐, 시장을 어느 정도 안정화의 목적이 있느냐 이거죠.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후분양이 좀 더 낫습니다. 투기 열풍을 잠재우는데 실제로 다 집을 어느 정도 지은 상태에서 집을 사게 되면 투자자의 부담이 커지거든요.
네.
공정률 한 60에서 70%. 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자기 투입되는 돈도 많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잔금 준비해야 될 기간이 짧잖아요. 그동안에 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돈이 많은 사람 아니고는 사기도 어려울 수 있고. 그러니까 집을 사는 매수자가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분양을 해봤지만 완성된 집을 파는 게 훨씬 어려워요. 분양권은 그림이고 가볍잖아요. 그래서 그림만 보고 여러분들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할 때 그림으로 얘기하는 건 정말 쉬워요. 철도가 이렇게 막 생기고요. <laughs> 여기 공원이 이렇게 막 생깁니다. 야, 공원이 앞에서 쫙 펼쳐집니다. 끝내주죠. 그럼 옆에서 야, 진짜 그러네. 여보 진짜 그럴 것 같아. <laughs> 우리 이거 사자. 이렇게 되는데 딱 지어놨어요. 그랬더니 공원이 아니고 잔디 몇 개 있고. 이게 무슨 공원이야. 철도는 생긴다고 했는데 언제 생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현실화되는 것과 그림에 있는 것과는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것 천지 차이입니다. 집을 지어놓으면 현실이잖아요. 방향이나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이 따지거든요. 방향, 내가 좋아하는 남동향이냐, 해 들어오는 거 보고, 아, 집을 얼추 지어졌으니까 해가, 우리 집은 해가 가리네? 아, 이거, 이런 자리는 싫어, 안 돼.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되는데, 그림으로 볼 때는 설명만 잘하면, 야, 여기가 해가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는 해가 안 져요. 그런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으로 파는 게 훨씬 수월해요. 한 제가 볼 때 뭐 한 최소 5배 이상은 차이가 납니다. 팔기가 분양권일 때가 너무 수월해요.
보통 이제 선분양 환상을 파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후분양하면 집도 잘 안 팔리고, 그러니까 투기 열풍을 잠재우기 되게 좋아요. 근데 그래서 그럼 후분양으로 가야 된다. 그럼 문제가 뭐냐? 후분양으로 가면 건설사의 부담이 커지는 거죠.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분양을 원래 선분양을 받아서 다 계약금 받고 중도금 대출 받아서 공사비에 투입되면 건설사는 자기 돈 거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땅만 좀 어느 정도 하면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후분양을 하게 되면 땅 사야죠.
네.
건축비 내야 되죠. 한참 짓고 나서 대출 받아야 되는 대출이자 내가 내야죠. 그럼 부담이 엄청 커지는 거예요. 그럼 돈 없는 건설사는 이거 참여하기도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후분양으로 가게 되면 문제가 이걸 집을 지을 수 있는 건설사가 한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중소기업들은 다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문제가 뭐냐? 신축 공급이 확 줄어드는 거죠. 신축 공급이 줄어드는데 이때 시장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시장 상황이 조금 올라가는 상황이다. 이때 후분양을 한다. 난리 나는 거죠. 상승하는 작용에서 저절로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 느껴지는데 여기다 분양마저 안 해. 그럼 시장에 공급은 아예 없는 거죠. 그럼 이게 이제 난리 나는 거지. 그냥 폭등에 폭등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제도가 적응하는 게 중요한 거지 제도가 좋냐 나쁘냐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후분양이다. 그럼 후분양이 그래도 좀 낫다. 가야 된다. 그러면 언제 적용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임대차 3법도 언제 적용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지금 적용하면 안 된다. 제가 2년 전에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작용이 커지는 시점에 이걸 적용하면 아무리 선한 의도라고 해도 부작용이 커지면서 사람들을 압박하는, 난리 나게 만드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후분양도 마찬가지예요. 후분양이 좋다. 그러면 언제 적용하느냐?
그럼 공급 부담이 적을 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상승장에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정부는 상승장에서 할 가능성이 많아요.
왜요?
상승장에서 투기 바람을 일으키는 게, 이런 논의가 나오는 게 뭐예요? 상승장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상승장이니까 투기의 원인이 뭐냐? 선분양이다. 그래서 선분양을 바꿔야 된다. 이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상승장에서 논의가 되면서 그럼 정부가 이제 압박을 받은 정부가 진짜 실천력이 있다. 그럼 후분양을 언제 하냐? 상승장에서 할 가능성이 거의 90%인 거예요. 그러면 난리 나는 거죠. 언제 해야 되냐? 침체기 때 해야 돼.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굳이 침체기 때 이걸 할 필요가 없어요. 뭐 조용한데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공급 부담이 적을 때, 사실 공급 과잉이잖아요. 침체기는 수요가 없고 공급이 적어도 충분히 공급 상황, 과잉 상황이기 때문에 공급이 줄어도 괜찮거든요. 그럼 이때 후분양을 적용하는 게 사실은 적응하기가 굉장히 좋은 거죠. 부작용이 적은 상태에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안정권 하락기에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럴 정부가 별로 없다.
상승장에서는 하면 안 되는 거고, 부작용이 있으니까 안 되고, 침체장에서는 할 필요가 없고, 그럼 필요 없네요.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게 정부의, 그렇죠. 정부의 딜레마인데 그거를 만약에 필요성을 느낀다.
<laughs>
그럼 미리 해야 되는 거죠. 이 하락할 때.
미리.
예.
근데 그럴 정부가 없죠, 없죠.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논의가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의미 없네요. 그냥 패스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작용이 일어날 것만 예상하고 있다가 만약에 상승장에서 후분양을 적용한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영끌.
막 사야 되는 거죠. 그냥 막, 예, 이때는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막 사야 되는 거예요.
영끌, 영끌.
남들이 어떻게 되건 내가 중요하죠. <laughs>
실거주 파신다고 하셨고요. 되게 임팩트가 되게 강한 거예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네. 아, 예.
그때 나오셔가지고 나는 나도 팔 거다.
네.
진심이시고, 오늘 확인해봤고 진심이셨고, 무주택자부터 할까요?
진심입니다. 네.
무주택자분들.
무주택자분들은 지금까지 잘 버텨오셨잖아요.
예.
네. 버텨오셨으니까 지금 불안한 마음은 있겠지만 좀 더 버티세요. 좀 더 버티시고, 네.
좀 더 버티세요.
대신 이제 내실을 기하는 게 좋죠. 이때 무리하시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그걸 이제 저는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말리려고 하는 거고, 예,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안 샀다 그러면은 그냥 버티는 게 제일 좋고 시드머니를 조금이라도 많이 모아놓는 게 좋죠.
네. 모으면서 공부하기엔 지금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때 공부를 떨어지면 이제 공부를 멀리 하는 거죠.
안 하죠.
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안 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항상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앞서가서 떨어질 때 공부, 특히 사이클 공부 많이 하시고 시드머니 좀 모아서 바닥권에서 남들이 말릴 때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지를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중요한 겁니다. 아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는 거는 이때 말리는 사람한테 집니다.
휘둘리면서 이렇게.
예, 아는 거는 내가 알아가지고 막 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야, 미쳤냐? 이렇게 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여러분, 아, 그런가? 이렇게 되는 거죠.
확신 있는 사람은 야, 됐어. 절로 가. 난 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래서 아는 것과 확신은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잠깐, 여기서 포인트를 하나 짚어야 되는 이게 서울 수도권이 기준인 거죠?
네. 네, 기준이죠. 네, 네, 네.
지방은요?
지방은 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좀 저점이다 싶은 데는 투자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투자하셔도 좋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적폐.
시청자 적폐.
예. 적폐분들, 애국 적폐.
<laughs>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행동하기가 참 애매할 거예요.
예.
어떻게 정리하기도 양도세 내고 정리하기도 참 애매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또 뭔가 근질근질 거리고 지금 아주 애매한 포지션일 겁니다.
근질근질하고.
근데 이제 하락장이 여러분이 온다는 걸 인지하고 있으면 좀 정리를 하는 게 좋긴 하죠. 수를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시드머니 모아서 다음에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지금 많이 소형 위주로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럼 이제 이런 거는 좀 덜 오른 거부터, 양도세 좀 덜 나오는 거부터 하나씩 정리를 좀 하세요. 할 수 있으면. 하시고 좀 포지션을 좀 축소시킨 다음에 이제 하락한 다음에 그때 좋은 물건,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이때 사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때 가면은 여러분들한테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을 수 있어요. 양도세 면제도 있을 수 있고, 뭐 취득세, 심지어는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중도금 대출 무이자, 그리고 확장비 면제, 이 정도까지는 거의 기본입니다. 이런 거 혜택 받아가면서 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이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질문 나오신 거는 지난번 영상들에서 설명한 것들이 지금 많이 있어가지고 서울 이야기라든지 부산이라든지 분양이라든지 지방이라든지 하락장에서 반전하는 신호 이런 것도 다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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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번에. 예, 어떤 게 있었는지. 예, 이런 게 있었고, 최진권 대표님 질문 우리 받아줍시다.
네. <laughs> 네. 네.
만약 실거주 파시고 다시 한 채 사신다면 어디 사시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어디는 제가 언급하기 어렵고요.
네.
팔고 저는 서울 수도권 하락하잖아요. 그죠? 그럼 서울 수도권은 패스하고 지방에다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실거주 겸 투자로.
아니죠. 실거주는 안 하고.
아, 실거주. 지금 당장.
네, 네.
아,
지금 실거주는 이제 전세로 들어가고 투자로 이제 지방에다가 사놓을 계획입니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실거주는 못 팝니다. 저는.
네.
저 개인적인 스탠스는 제가 가정이 있고 요 상태이면은 저는 절대 못 팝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 미리 예상해서 이제 가족들하고, 사실 제가 와이프랑 싸워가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와이프가 동의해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미리 저는 한 10년 전부터 이런 거를 계속 얘기해 왔습니다.
주입, 교육.
네, 주입, 세뇌를 시켰죠.
네.
세뇌 중요합니다. 세뇌.
근데 이럴 수 있잖아요. 와이프분하고 남편분하고 실거주 팔자, 아니다.
네. 네. 예.
이게 갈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갈리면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사실은 실거주가 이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힘이 센 사람이 이기니까 이거는 강제로 뭐 남을 이겨가면서 막 하기는 어렵고, 가능하면 합의를 보시는 게 가장 좋고, 아니면 이제 그냥 있던 포지션으로 그냥 가시는 거죠.
여러분들의 가정에 원만한 합의와 평안이 있기를.
평안이 있기를. <laughs> 항상 그래서 미리 계속 계획하고 대화를 많이 나누셔야 돼요. 저는 와이프랑 정말 새벽까지 막 토론을 합니다.
토론을 막 부동산에 대해서
토론. 부동산뿐만 아니고 다 교육까지 막 해서 통틀어서 남 뒷담화까지 <laughs> 통틀어서 막 새벽까지 얘기하고 자고.
경제 다 대화가 필요하다. 오늘의 결론, 대화를 많이 하셔라.
그렇죠. 대화는 정말 중요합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오늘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상황이 바뀌거나 어차피 그 8월 달에 강의 하시는 게 있어서 그때 또 혹시 좀 더 깊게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특강 하니까 그때 한번 특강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